우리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찬송 사백십 장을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십 장입니다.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나 즐겁게 늘 부르네. 이 노래를 부를 때에 큰 평화 임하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주 십자가 지심으로 날 구원해 주셨으며 주 예수님 고난받아 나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나 주님께 영광 돌려 참 평화가 넘치도다. 주 하나님 은혜로서 이 평화 누리도다. 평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이 평화를 얻으려고 주 앞으로 나아갈 때 주 예수님 우리에게 이 평화 주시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사백이십팔 장을 찬양드리겠습니다. 사백이십팔 장입니다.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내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아멘. 우리 합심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와 나라와 지역과 교회를 위해서 주여 한번 부르시고 우리 기도드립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새날을 주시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을 저희들 부어주셔서 항상 기뻐하게 도와주시고 또 쉬지 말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범사에 감사하며 영생을 누리는 귀한 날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소망 가운데 살게 하시고 아버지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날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를 축복하여 주시고 세계 선교에 쓰임받는 거룩하고 부강한 나라 되게 하시고 복된 지도자들을 많이 세워주시고 아버지 북한 땅에도 믿음의 자유인권이 보장되도록 하나님을 부정하는 공산주의 정권은 하루속히 스스로 무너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평화통일을 이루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지역을 축복하여 주시고 성령의 불이 임하고 성령의 바람이 부는 아버지 예수 마을 되어서 예수 믿고 구원받고 찬양하는 사람들이 날마다 더해지는 복된 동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우리 쌍문중앙교회를 지금껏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기쁨의 강 아버지 하나님 생명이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흘러나오는 아버지 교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도 함께 모여 기도함으로 아버지 늘 깨어 기도함으로 승리하게 도와주시고 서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고 섬기고 희생함으로 화목한 교회를 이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예배 때마다 하나님의 임재와 역사가 늘 있게 도와주셔서 복된 일 좋은 일들 아버지의 구원의 역사가 날마다 생명의 역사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성전의 수리와 건축도 하나님 부흥의 은혜와 함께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께는 영광이고 저희와 다음 세대에는 큰 은혜와 복이 되게 도와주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아버지 오늘도 주시는 말씀 가운데 깨닫고 믿어지고 순종함으로 열매 맺는 저희들 삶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우리 감사하고 회개하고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살게 하시고 주 안에서 영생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감당할 시련과 유혹을 허락하셔서 순금처럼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병이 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원망 불평하고 낙심한 죄를 회개합니다. 아멘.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한 것을 회개합니다. 아멘. 사랑 없이 말하고 행동한 것을 회개합니다. 아멘. 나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사는 예수님의 사람입니다. 아멘. 나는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오니 악령과 병마는 떠날지어다. 아멘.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기도하고 순종하면 됩니다. 아멘. 오늘 새벽에 주신 말씀은 이사야 오십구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이사야 오십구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을 우리 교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짠 것으로는 옷을 이룰 수 없을 것이요 그 행위로는 자기를 가릴 수 없을 것이며 그 행위는 죄악의 행위다. 그 손에는 포악한 행동이 있으며.
그 발은 행악하기에 빠르고 무죄한 피를 흘리기에 신속하며 그 생각은 악한 생각이라. 황폐와 파멸이 그 길에 있으며.
우리 같이 읽습니다. 그들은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며 그들이 행하는 곳에는 정의가 없으며 굽은 길을 스스로 만드나니 무릇 이 길을 밟는 자는 평강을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오늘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항상 성령 충만하시고 강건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 응답 받으시고 또 늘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죄에 대한 말씀입니다. 특별히 죄의 특징과 결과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육 절에서 그 짠 것으로 옷을 만들 수 없고 몸을 가릴 수 없다고 했습니다. 죄는 생산적인 것을 만들지 못합니다. 죄악을 저지르는 것뿐이고 악한 행동만, 포악한 행동만 있다는 것입니다. 칠 절에서는 발은 행악하기에 빠르고 무죄한 피를 흘리기에 신속하다고 했습니다. 죄의 특징은 조급하고 충동적입니다.
그 그리고 황폐와 파멸이 그 길에 있다고 했습니다. 죄의 결과는 파괴적인 것, 그리고 멸망하는 것입니다. 팔 절에서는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고 정의가 없고 굽은 길을 만든다고 했습니다. 그 길을 걷는 자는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한다. 우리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을 뜻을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같이 읽습니다. 그 짠 것으로는 옷을 이룰 수 없을 것이요 그 행위로는 자기를 가릴 수 없을 것이며 그 행위는 죄악의 행위라. 그 손에는 포악한 행동이 있으며 그 발은 행악하기에 빠르고 무죄한 피를 흘리기에 신속하며 그 생각은 악한 생각이라. 황폐와 파멸이 그 길에 있으며 그들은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며 그들이 행하는 곳에는 정의가 없으며 굽은 길을 스스로 만드나니 무릇 이 길을 밟는 자는 평강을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죄는 빠르고 그리고 어, 신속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의 특징은 조급하고 그리고 충동적입니다. 또한 죄는 옷을 만들 수 없고 황폐와 파멸이 그 길에 있고 평강을 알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죄의 결과는 허무하고 파괴와 멸망이고 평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급하거나 충동적이면 안 됩니다. 죄는 집착하는 성격이 있어서 이 속도가 붙고 갈수록 조급해집니다. 우리는 반대가 돼야 됩니다. 평강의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평강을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맡기면서 하나님의 인도와 속도를 맞추면서 평강을 누려야 되죠. 마음이 불안하고 두려울 때는 어떤 것을 선택하거나 하는 일을 잠시 보류해 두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됩니다. 조급하거나 충동적이지 말고 평강의 주님과 늘 동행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평강의 이천이십육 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또 우리는 파괴와 멸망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죄의 유혹은 달콤하고 충동적이지만 결과는 씁니다. 결과는 파, 파괴이고 결과는 허무고 결과는 멸망인 겁니다. 잠언 오 장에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나중은 씁같이 쓰고 두 날 가진 칼같이 날카롭고 결국은 지옥으로 이끈다고 했습니다. 죄의 결과는 허무, 파괴, 멸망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의 달콤한 유혹을 받을 때에 그 다음에 있을 것을 봐야 됩니다. 아, 이거 가-, 따라가면은 허무하구나. 아, 이거 따라가면은 내가 편하고, 어, 즐거울, 당장은 즐거울 수 있지만 파괴구나, 멸망이구나, 두려워해야 됩니다.
항상 미래와 영원을 보면서 우리 현재의 일들을 선택하고 결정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미래는 지금과 연결, 현재와 연결이 되어 있어요. 항상 복된 미래, 영원을 소망하면서 평강의 주님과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우리 붙들고 조급한 가운데 충동적으로 선택하지 말게 도와주시고 미래를 바라보면서 평강의 주님과 함께 평안을 누리며 전진하게 도와주세요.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주셔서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죄의 특징은 아버지 빠르고 신속하고 충동적이고 조급합니다. 저희들의 마음이 조급하지 않게 하여주시고 하나님의 평강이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해 나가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조급하거나 충동적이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아버지 살아갈 수 있는 평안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죄의 결과는 허무와 파괴와 멸망뿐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미래를 볼 수 있는 눈이 열리게 도와주시고 지금 당장 조급하고 충동적으로 아버지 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와 영원을 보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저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아버지 소망 가운데 살게 도와주시되 미래와 영원을 소망하면서 믿음으로 아버지 오늘도 살아갈 수 있는 평강을 누리는 귀한 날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마음이 조급하거나 충동적이지 않게 도와주시고 항상 아버지 하나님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미래를 볼 수 있는 사람들 다 되게 도와주셔서 허무와 파괴와 멸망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영생을 선택하고 기쁨을 선택하고 주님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성도들 또 가족들 저희들 인도 보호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여 한번 부르시고 계속해서 기도드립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귀한 선물로 주셨는데 아버지 성령 충만한 가운데 영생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님의 아버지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주님의 아버지 귀한 일꾼으로 쓰임받는 귀한 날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복을 주시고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깨닫는 은혜를 주시고 바른 은혜를 깨닫게 하여 주셔서 늘 감사하게 하시고 범사에 감사함으로 모든 일들을 행하고 모든 사람들을 만나게 도와주시옵소서. 항상 기뻐할 수 있도록 저희들 영혼 가운데 기쁨이 기쁨의 아버지 강이 흘러넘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인생 되게 하시고 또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가정과 교회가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어 성령 충만한 가운데 성령이 흘러넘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주시는 은사와 능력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지혜를 주셔서 잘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디에 하나님의 뜻이 있는지를 늘 기억하면서 아버지 찾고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가운데 아버지 주님의 뜻대로 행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마음속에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주시고 두려움과 불안의 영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게 도와주시고 절망의 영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게 도와주시고 미움의 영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의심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믿음으로 전진할 수 있는 아버지 주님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강건의 복을 더하여 주셔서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갈렙처럼 여전히 강건하게 하시고 모세처럼 주님 앞에 갈 때까지 눈이 흐리지 않고 기력이 쇠하지 않고 강건한 가운데 살다가 영광 돌리다가 주의 일하다가 주님 앞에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승리하는 날 되게 하시고 형통하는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재물 얻을 능을 주시고 재물의 복을 주시고 하나님 힘있고 선한, 선하고 힘있는 청지기로 쓰임받는 저희들 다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주셔서 늘 어느 곳에서든지 아버지 하나님 섬기고 아버지 희생하고 십자가를 세워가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주님의 아버지 하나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늘 동행하게 도와주시고 주님 아버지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쉬지 말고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찾을 수 있는 아버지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주님과 늘 동행하는 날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이들을 주님 아버지 주님과 함께 상의하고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만남과 교제의 복을 주셔서 좋은 사람들, 거룩한 사람들, 복 있는 사람들, 잘 맞는 사람들을 만나게 도와주시고 예수님의 사랑을 서로 나누면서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을 나누, 아버지 만나게 교제하게 하시고 복음을 나누며 교제할 수 있는 사람들 만나게 도와주시고 사랑과 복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 만나게 하여 주시고 악인으로부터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아버지, 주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의 뜻을 생각하면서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주어진 모든 일들 하나님 주신 은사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병상에 있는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일으켜 세워주시고 하나님 병 낫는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 나를 사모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 육신인 아버지 치유하여 주셔서 아버지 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의 생각과 마음을 보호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육신을 보호하여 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성령 충만한 날, 승리하는 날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승리할 수 있도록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